안녕하세요, 로드용TV의 김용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벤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가장 많이 타고 있는 수입차 중에 하나죠. 벤츠 E클래스의 350 모델입니다. 뭐 5점 만점에 한 5점이라고 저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가성비 끝이거든. E클래스 중에서 350 모델에서 이 가격이 없거든. 진짜 없어. 네. 네. 연식은 이제 2012년에 등록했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좀 많아요. 23만 킬로. 예, 23만 킬로 탔는데, 딱 보면 이게 외관상을 보면 되게 좀 그렇게 많이 타보이지 않잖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그래서 나름대로 관리도 잘했고, 주행거리가 많지만 판매하는 금액은 진짜 저렴합니다. 예, 단돈 600만 원. 오, 굉장히 싸지 않아요? 네, 저는 벤츠 이 가격이면 과연 나올까라고 생각도 해보고, 또 주행거리가 23만이니까 우리 중고차 사시면은 그 성능 보증보험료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든 차량마다 각 그 연식과 키로수에 대비해서 보험회사에서 무상으로 AS 해주는, 예, 그런 성능 보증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그 구간이 들어갈 때마다 보험료가 책정이 돼요. 그러면 23만 킬로면 20만 킬로 넘어서는 이제 성능 보증 보험료가 이제 가입을 안 해도 됩니다. 네. 근데 그 성능 보증 보험료가 굉장히 비싸요. 수입차가 보통 뭐 60만 원, 70만 원 뭐 이래요. 근데 그게 차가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엔진 미션 이런 것들을 다 처리를 받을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지나가면 그 돈은 버린 돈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뭐 보증보험료를 내가 내고 성능을 받아야 되겠다, 뭐 꼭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부대 비용이 덜 들어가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바로 그 차량, 예, 벤츠 E클래스 350 모델입니다. 네. 휀다하고 뒷트렁크만 교환됐고요. 앞에 인사이드 판넬만 살짝 판금 작업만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상태가 무빵입니다. 괜찮아요. 네, 약간 부식이 돼요. 그 벤츠사에서 그건 무상으로 리콜을 해줘요. 네, 그래서 이 친구도 6개월간을 기다려서 AS 리콜을 받은 거예요. 그 멤버를 리콜 받아서 새 걸로 교환했고, 앞쪽에는 또 쇼바가 또 안 좋아서 쇼바도 제가 교체를 했고, 우리 있잖아요. 3일 시승 3일 반품. 네, 그거 좀 한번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네. 요거 한번 영상 올라가면 금방 또 팔릴 것 같아요. 또 바로 전화가 또 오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색상은 이제 은색 바디고요. 그리고 이 휠이 원래 그 은색 계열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블랙으로 따로 칠을 이렇게 까맣게 만들어 놓은 휠을 이 네 타이어 네 바퀴에 다 장착을 했다는 거. 예. 아마 시중에 다니시면, 도로에 다니시면 벤츠 E클래스 이 연식의 350 모델이면 거의 다 휠이 그냥 보통 초창기에 나오는 그런 휠로 껴져 있어요. 네. 근데 이 친구는 네 바퀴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그런 거 어떤 그런 것도 하나의 진짜 포인트 아닌가. 자, 도장면 앞에 본넷 부분 보면요, 굉장히 깨끗해요. 네. 그리고 이게 12년이면 벌써 올해가 2025년이니까 벌써 13년이나 된 모델치고는 이 도장면도 괜찮아요. 깨끗해요. 네. 그리고 운전석 조석의 앞에 라이트 백화 현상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에 아래쪽에도 안개등도 마찬가지로 예, 전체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라제타 그릴 전면부 까짐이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런 거 하나 어떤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전면 썬팅도 되어 있죠. 선루프도 들어가 있죠. 본넷과 휀다, 그 다음에 범퍼 도장면 깨끗합니다. 그리고 단차도 없어요. 네, 그리고 앞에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지금 18인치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거의 새 거예요. 예. 사이드 미러도 상태 진짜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과 조석의 도장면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좋고.
1인 신조인가요?
제가 그거는 제가 아시는 분의 아버지가 타고 다니신 차를 가지고 매입을 해왔는데, 그 아버님이 이게 중고차를 사신 건지 아니면 새 차를 타신 건지 그거는 제가 미처 물어보지를 못했어요. 예, 근데 만약에 원하시면 제가 한번 그 등록 원본을 떼보면 그게 이제 여러 가지 명의전 나온 게 나오거든요. 이제 그것도 제가 한번 확인해서 나중에 한번 연락 주시면 그런 것도 한번 확인시켜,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트렁크, 이쪽 뒤에 그 후미등 라인들 다 깨끗합니다. 진짜 다 깨끗해요. 네. 예, 그리고 아래쪽에도 예, 감지기 예, 들어가 있고요. 뒷면에도 썬팅 상태 진짜 좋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여기에 많이 이제 뽀글뽀글 올라오기도 하는데 그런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제가 차 가져올 때 비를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약간 먼지가 있긴 한데 아마 나중에 저희가 차 할 때 이제 깨끗하게 할 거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굉장히 넓죠. 네. 이쪽 면도 깨끗해요. 여기 이제 물건을 싣거나 그러면 많이 까지고 사실. 스페어 타이어가 예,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자키랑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 스페어 타이어도 약간은 사용감은 좀 있어 보이네요. 한번 쫙 비춰보면 도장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따로 저희가 도색을 한 건 없어요. 제가 가져와서 이런 손잡이 부분도 이런 크롬들도 벗겨지지 않고 굉장히 좋아요. 네. 조수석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예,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예, 저기 사이드미러도 예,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 진짜 좋습니다. 이 아래쪽에 이렇게 몰딩 부분, 그 다음에 밑에 예, 이렇게 이제 스탬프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예, 깨끗해요. 네. 그리고 2012년도에 12년식인데 아, 벤츠를 이 220도 아니고 200도 아니고 이 350을 600만 원에 살 수 있을까요? 자, 도어 트림, 손잡이 부분들, 버튼들, 예, 크게 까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네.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예, 전동 시트, 그다음에 접이식 백밀러 이렇게 버튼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그대로 살아있다라는 거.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현재 23만 1000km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 대시보드도 예, 깨끗합니다. 예, 크게 까지거나 이런 것도 없이 굉장히 좋고요. 멤버 리콜 받은 견적 내역서예요. 정비 내역서. 벤츠사에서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앞에 가운데 예, 센터 fascia 보면 여러 가지 있는데 내비는 안 나와요. 내비가. 예, 내비는 안 나오고, 예, 내비 하면은 이렇게 이제 안 나오고, 대신에 이제 후방 카메라 후진을 그냥 카메라 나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나오기 때문에 통풍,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지금 굉장히 시원해요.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네, 비용은 그렇게 나와요. 예, 한 25에 30만 원 정도. 네, 그러면 이제 이 메인보드를 아마 교체를 하는 걸로 아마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이 시트 상태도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여기 약간, 예, 요거 약간 해진 거, 예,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트는 바닥 깔판은 예, 난 초창기 나왔던 예, 순정 그대로고요. 예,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선루프는 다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작동되는 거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 이 뒷좌석에도 열선 스위치가 따로 있어요. 저쪽으로. 예, 굉장히 이 정도면 충분히 넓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또 조절하는 버튼도 다 에어컨 다 있고, 네, 온도 조절하는 것이 있고요. 12V 시가책 들어가 있고, 뭐 배터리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서 딱, 컵홀더 딱. 야, 근데 진짜 그 당시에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해놓은 거 보면 참 괜찮다. 명차는 명차죠. 벤츠가. 직접 뭐 시운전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예, 운전 한번 해보시고 결정하셔도 되니까요. 네, 그 벤츠에서 나온 예, E클래스 350. 네, 연식은 2012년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3만 킬로. 물론 주행거리가 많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가격은 싸요. 600만 원에 저희가 판매하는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솔린 모델이면서 또 이 옵션의 썬루프, 네, 그 다음에 안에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러 가지 기능도 있고, 단 내비게이션이 좀 안 돼요. 예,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바퀴도 네 바퀴가 거의 새 거예요. 새 거고 휠도 블랙 휠로 돼 있어서 다른 차하고 차별성을 둔, 예, 그 아주 멋진 그런 차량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자, 600만 원의 주인공, 수입차의 주인공, 부담 없잖아요. 600만 원이면. 예, 한번 이 차량 한번 관심 있게 가져보시고 바로바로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네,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